자, 오늘은 여기 남한강 아, 목계를 지나는 아, 그곳에 올 아, 봄 초에 그 한번 이곳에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. 방문해서 어, 탐석을 하고 이쪽 지역의 에, 어떤 탐석 정보를 어, 습득하기도 했었는데, 그 이후에 이곳을 방문해서 들려보니까 음, 위쪽에 공원을 조성하냐고 크게 그 공사를 하고 있어요. 공사를 하고 있어서 위쪽에 벌써 그 터를 다 다져 놓고 그 아래쪽에 아, 마주 마무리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그 밑에가 바로 하천변입니다. 하천변이라서 이쪽으로 그, 아, 나온 돌이라든가 아, 이런 그, 아, 뭐 정비 사업으로 어, 돌들이 드러난 부분들이 꽤 있고요. 모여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돌들을 한번 아, 탐석하기 또 살펴보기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이 아닌가 아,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여기 남한강에서 탐석한, 자, 한번 돌을 한번 보십시오. 아, 작은 돌이에요. 아, 고가 한 십이 정도 되는 돌인데, 아, 관통이 아, 어마무시하게 크게 나왔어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관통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, 아, 돌의 사이즈에 비해서 관통이 얼마나 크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한번 아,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아주 뭐 관통이 시원하게 잘, 잘, 아, 뚫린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관통으로는 아, 백만 불짜리입니다. 대단한 관통을 보여주는 아, 그런 돌을 아, 한 점 아, 감상하네요. 역시 남한강은 좋은 아, 그런 돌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멋진 돌을, 멋진 관통석을 감상했습니다. 자, 여기 아, 밑자리가 이렇게 좋은 아, 돌인데, 아, 위에 그 관통이 나왔어요. 관통이 이런 식으로 감상할 수 있는 돌인데요. 아, 관통이 아주 크게 잘 자리를 잡은 그런 아, 산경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음, 관통이 아주 뭐 큼지막하게 아주 아, 잘 나온 돌이에요. 시원하죠. 관통이 아주 뭐 시원하게 잘 나왔는데, 관통의 안에 내경, 내경 자체가 더 아주 움푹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안에는 더 큰 모습으로 자리 잡아 있고, 관통은 어, 그보다 좀 작은 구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만사형통입니다. 아, 멋진 관통석으로 감상하기 참, 참 좋은 그런 돌이네요. 돌의 사이즈에 비해서 관통의 크기가 참 커요. 그래서 좋은 돌입니다. 멋진 관통석을 감상했습니다. 자, 남한강에서 감상할 수 있는 오석에 이렇게 석영 문양이 들어가 있는, 차돌 문양이 들어가 있는 그런 돌입니다. 아, 차돌 문양을 아, 어떻게 우리가 어떤 식으로 판단해야 될지 정확하게 아, 살펴볼 수는 없어도 이렇게 아, 큰 월이 떠, 떠 있는 어, 그런 어, 월석으로 감상을 해야 될지, 아, 아니면은 음, 돌려서 음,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은 추상적인 문양으로 감상해야 될지, 아, 어느 쪽으로 감상하든지 간에 색 대비가 너무 좋아요. 검은색 바탕에 아, 희고 노란 그런 아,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. 선명하게. 아, 그래서 참 아, 감상하기 좋은 그런 문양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돌입니다. 아, 남한강에서 볼 수 있는 아주 특징적인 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아, 멋진 돌을 감상했습니다. 자, 여기 남한강에서 만난 자, 호박돌이 한 점 있어요. 호박돌이 한 점 있는데, 아, 위에는 세필이 나와 있고 아래쪽은 어, 석양 노을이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아, 모암이 완벽하지는 않아도 수마가 잘 이루어져, 이루어져 있고 또 색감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호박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아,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, 호박돌이 아주 뭐 멋진 어, 색감으로 이렇게 아, 잘 아, 구성된 그런 돌입니다. 아, 지금 이쪽에 그 공사장이 있어서 공사장 위쪽에 아, 오후에 작업이 끝났는지 아, 그 위에서 이렇게 아, 탐석을 진행을 해서 어, 만난 돌입니다. 아, 멋진 호박돌 한 점을 감상을 합니다. 아, 여기 아까 그 아, 공사장 돌밭 아, 그 공사 현장 밑에서 만난 어, 옥석인 것 같습니다. 옥석. 옥석인데 위에 변화가 굵직하게 잘 나왔어요. 이끼가 묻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윤곽을 살펴볼 수는 없어도 묵직함도 그렇고 아, 옥석으로 드물게 아, 색다른 변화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돌들도 한번, 아, 감상을 해서, 아, 살펴보면은, 아, 좋을 듯 합니다. 아, 남한강 특유의 그 옥석들은, 아, 우리가 그 접하고 만나기가 쉽지는 않은데, 아, 이곳에서 이런, 아, 묵직한 또 듬직한 변화가 있는 휴식경이 있는 그런 옥석을, 어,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, 남한강에서의 미석은 처음 접해보는 것 같습니다. 어, 미석의 문양이, 아, 좀, 음, 선명하게 보이면 좋은데, 아, 육안으로는 잘 보이는데 화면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미석 문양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아, 그리고 수마가 아주 유리알같이 부드럽게 잘 만들어진, 아, 그런 미석입니다. 남한강 미석인데, 아, 남한강 미석을, 어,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는 않죠. 음, 요런 식으로 보면은 미석의 문양이, 어, 좀 더, 어, 분명하고 확실하게 잘, 어, 보일 수, 어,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한번 그, 아, 깨끗하게 세척해서 연출을 하면은 그 미석의 문양을, 어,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름다운 미석입니다. 자, 이 앞에서 아, 아, 그 공사장 앞에 아주 많은 그 이 중장비들이 지나가고 했는데, 아, 이 돌은 아주 뭐 깨끗하게 살아 있어요. 그 길 한가운데서 만난 돌이에요. 옥석인데요. 음, 옥석이, 어, 앞에 듬직하게, 어, 협곡이 잘 만들어져 있고요. 또, 어, 계단식으로 위에 올라가서 단이 잡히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뭐 감상의 미를 잘 갖추고 있는 그런 옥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아, 옥석을 이렇게 부드러운 수마가 잘 이루어진 옥석을 감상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아, 멋진 옥석을 감상했습니다. 자, 오늘 이곳 남한강의 지류 목계, 어, 부근에서 탐석을 진행을 했는데요. 아, 공사장이 있어서 다양한 돌들을 감상할 수 있었고요. 아, 그리고, 아, 아주 뭐 구멍이 큼지막한 관통석 두 점을 만났어요. 만나서 아주, 아, 흡족합니다. 흡족하고요. 아, 또한, 아, 색다른 느낌의 옥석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자,